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철화 적심해서 삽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예, 제가 팔천대철화가 있었죠. 예, 팔천대철화를 작년 여름 지나고 엑스플랜트에서 가격이 착한 아이 있길래 구매했는데, 그 아이 제가 엑스플랜트에 구매할 때부터 몸체에 조금 안 좋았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사진상으로 못 봤으면은 또 교환이나 또 환불을 했을 건데, 예, 그렇게 색상이 약간 좀 이상한 듯 해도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예, 그냥 그대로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심어 주었거든요. 예, 그런데 아무래도 그 색깔이 몸체에 색깔이 안 좋은 부분이 계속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름 제가 요 팔천대 아이를, 예, 지금은 몸체에 좀 괜찮죠. 예, 그래서 그 괜찮은 부분을 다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예, 요렇게 다 한 몸이었죠. 팔천대철화가 한 몸에 굉장히 가격이 싸게 나와 있길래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사진상으로 그렇게 구분해서 색깔이 안 좋으면은 좀 안 사야 되는데, 제가 요 아이 수형이 또 너무 탐나고 또 뭐 데리고 와서 또 자신 있게 또 기를 수 있는, 예, 자신이 있어서 데리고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 아이를 겨울 지내면서 보니까 가운데, 예, 팔천대철화 몸체 가운데 부분이 조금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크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 아무래도 화분 속 뿌리는 괜찮은 관계로 몸체만 조금 그 중앙 부분이 말라서 안 좋았지, 이 아이들 위에 크는 데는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제가 왜 요 아이를 적심을 하고 따로 삽목을 시켜줄까 생각했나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작년 가을에 들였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환경이 좋은 계절이죠. 예, 가을부터 겨울은 이 다육이들이 건강한, 예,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조금 요 아이 몸체가 철화의 몸체가 안 좋아도, 예, 견딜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앞으로 장마가 다가오고 또 여름, 무더운 여름이 되면은 요 아이 몸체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맞죠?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조금 윗부분이, 예, 더 탈이 나기 전에, 예, 중간 부분만, 예, 뿌리 있는 올라오는 쪽 중간 부분만 그렇게 구멍이 조금 난 듯 하면서 그 부분만 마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른 쪽 아이들 생생할 때 적심을 해서 분리를 해서 따로 각각 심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결정적인 또 이유가 하나 생겼는 게 요 아악무 요 아이를 2,000원 주고 제가 데리고 왔다 그랬잖아요. 예, 요 아이를 작은 화분에 심어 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이 작은 화분에 이 뿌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요 화분에 심어주면은 이 아악무 잎장이 더 조금 이래 자라나도 이 수형이 이 화분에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침 또 이유가 하나 더 생겼다 싶어서 요 화분에 팔천대철화가 심겨져 있었죠. 예, 그 팔천대철화를 다, 예, 상태가 좋을 때, 원래 또 적심은 또 상태가 좋을 때 하면 아무래도 새뿌리 받기가 쉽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장마철이나 여름철에 아무래도 저 팔천대철화 몸체가 조금 안 좋은 게 탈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요렇게 팔천대철화를 이렇게 분리를 해 주었답니다. 예, 분리해서 적심을 한 거죠. 예, 요렇게 적심을 해서 딱 한 군데 요렇게 심어주면은 요 아이가 또 철화는 또 성장이 굉장히 빠르죠. 예, 그러면 또 요렇게 건강하게 또 뿌리를 내려서 또 이 수형이 또 멋지게 변할 수도 있겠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인터넷으로 예, 구매해서 상처가 좀 안 좋다거나 예, 요렇게 뭐 미리 못 본 그 뿌리 쪽 부근에 그런 아이가 안 좋을 경우에는 또 할 수 없죠. 예, 또 제가 또 그 색깔이 안 좋은 걸 그 몸체에 파스텔 몸체 이 철화 8000대 그 철화 몸체가 안 좋은 걸 제가 또 보고 또 구매했기 때문에 또 제가 또 그걸 또 감수해야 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예, 각각 예, 몸체 부분이 깨끗한 쪽으로 요렇게 적심을 각각 해서 요렇게 작은 화분에 요렇게 또 나누어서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러면 또 요 아이들이 뿌리를 내려서 또 더 멋지게 수형이 또 자랄 수 있겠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철화 있죠. 철화가 몸체 부분이 색상이 조금 원래 색상보다 좀 안 좋다거나 아니면은 또 그 부분이 상처가 나서 그 부분이 또 말라 들어가는 경우, 예, 그런 경우에는 이 환경이 좋은 계절에는 괜찮지만은 여름에 또 습도가 많고 그럴 때는 또 아이들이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예, 요렇게 팔천대철화를 그 대신에 요렇게 그 뿌리 부분을 제거했기 때문에 위쪽에는 몸체가 다 깨끗하죠. 예, 뿌리 부분에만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생생한 쪽을 전부 다 요렇게 분리를 해 주어서 요렇게 삽목을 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제일 작은 아이는 예, 요렇게 또 작은 화분에 요렇게 심어주니까 또 앙증맞죠. 예, 그리고 예, 두 번째 중간 부분에 요렇게 부채꼴처럼 요렇게 됐는 요 아이는 또 요렇게 또 뿌리를 내리면은 또 더 멋진 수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나름 예, 괜찮겠죠. 요렇게 해서 또 멋지게 수형이 잡히면은 또 그 다른 화분에 또 옮겨 주어서 예, 해주려고 요렇게 일단은 임시로 요 화분에 일단 심어 주었답니다. 예, 뿌리 내리면은 요렇게 적심을 하고 뿌리를 내리는 방법은 보통 분갈이 하는 흙 있죠. 7대3 비율로 섞은 그 흙으로 심어주고 한 20일에서 한 달 동안은 요 아이를 던져 두셔야 돼요. 예, 자꾸 쳐다보고 이 심어준 게 흔들리고 그러면은 뿌리가 더 잘 안 나거든요. 요렇게 구석에 한 20일이나 한 달 동안 던져 두셨다가 저는 한 20일쯤 지나면은 살짝 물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 뿌리 나는데 살짝 더 도움이 되겠죠. 한 20일 지나서 살짝 물 한번 주고 그리고 또 한 15일 있다가 물 주고 그렇게 하면은 뿌리를 잘 내리더라고요. 예, 제가 적심했는 아이들이 많이는 없지만 항상 그렇게 해서 뿌리를 잘 내렸거든요. 예, 요렇게 요 아이들도 뿌리를 내리면은 각자 더 예쁜 예, 수형으로 예, 자랄 수 있겠죠. 예, 팔천대철화 수형이 예, 얼굴 생얼이 하나 있던 아이는 뿌리가 원래 그대로 있었어요. 예, 그래서 요 아이하고 요쪽 몸체에 팔천대철화 있는 부분하고 같이 요렇게 예, 요렇게 두 개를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요 아이는 그대로 요 화분에서 자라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아이는 또 이 화분이 또 깨진 화분이라 일단은 마땅하게 어울리는 화분이 없어서 일단은 뿌리를 내리려고 요 화분에 심어 주었거든요. 예, 요 아이만 뿌리 내리면은 다른 화분에 옮겨 심든지 예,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작은 아이, 예, 요 아이도 귀엽죠. 예, 요렇게 또 나누어서 심어도 아이들이 이쁘네요. 예. 또 작은 화분 요 아이, 요렇게 심어준 아이는 요 아이도 요대로 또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더 커지면 또 큰 화분에 심어주면 되겠죠. 예, 요렇게 제가 엑스플랜트에서 조금 뿌리 쪽을 잘 못 보고 구입한 팔천대 철화를 요렇게 여름 되기 전에 미리 적심을 하고 삽목을 해서 지금 장마되기 전까지 열심히 굳혀야 되겠죠. 요렇게 이웃님들 분갈이 하거나 요렇게 적심해서 삽목해주는 아이가 있는 거나 요런 아이들은 지금 이 계절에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3월달이나 4월달 이때 쪽으로 넘어가면은 아무래도 장마가 오고 여름이 되기 전까지 조금 시기가 아이들 건강하게 굳히는 시기가 너무 짧죠. 조금이라도 한 달이라도 더 빨리 지금 이 계절에 적심을 하거나 삽목을 해서 아이들 뿌리를 빨리 내려서 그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팔천대철화를 여름 되기 전, 장마가 오기 전, 이 건강한 몸체 쪽으로 분리를 해서 적심을 해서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누어 심어 주었답니다. 그리고 요 원래 있던 화분에는 아황무를 또 이렇게 심어주니 잘 자라겠죠. 수형이 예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천대철화 적심하고 삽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